네, 안녕하십니까. 정법사입니다. 마은혁 임명을 아직까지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야, 참 이 사람이 뭐 포카를 치거나 화투를 쳐도 내가 뭐 가지고 있는지는 들키면 안 되잖아요. 마은혁을 아직까지 임명해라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 국민들이 그걸 모를까? 응? <clears throat> 마은혁이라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제 <laughs> 단순히 국회가 마은혁을 임명하라 마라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은혁은 재판관 자체의 자격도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온 국민이 다 알게 됐지 않습니까? 응? 인민노련의 지도부, 반국가단체로 국가보안법에 위반되는 단체. 전 국민이 다 알고, 심지어는 김문수 장관마저도 본인이 뭐 예전에 빨갱이였으니까 본인이 더 잘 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은혁은 자기가 잘한다. 인민노련 거기 빨갱이다. 이렇게 딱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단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마은혁을 임명을 뭐 그게 국회가 한 게 아니라 민주당이 한 거고, 최상목 권한대행이 딱 얘기한 것처럼 뭐 민주당하고 국힘이 합의해서 올린 거 아니지 않느냐. 어? 민주당 단독으로 한 거 아니냐. 단독으로 하고 안 하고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은 국가 원수의 대행으로서 이런 인간이 대한민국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되는 것과 문제가 아니라 재판관 자체가 문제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이 옳다. 그게 맞는 판단력이다. 그게 만약에 판단이 안 되면 최상목도 나가리예요. 최상목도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마은혁을 임명한다는 생각을 가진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사법체계가 문제가 아니라 국가 존립 자체에 대한 마인드셋이 안 돼 있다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마은혁을 임명하라라고 지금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야기하는 거는 국회의장 자체도 이미 대한민국 정부라는 것이 똥인지 된장인지를 지금 구분을 못하고 있다는 것을 여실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더 재밌는 거는 이미 마은혁은 최상목 권한대행이 안 하는 걸로 지금 이렇게 결정이 나 있는 상태고, 또 본인들도 지금까지도 가만히 있다가 <laughs> 갑자기 또 무슨 어저께 머리 삭발하더니 세 명 그 중대가리 3명 나와가지고 삭발하더니 지금 또 뭐예요? 어? 우원식 의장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지금 이야기한 것이 저는 뭐 다른 얘기할 줄 알았어요. 솔직히 뭐 국정 기조에 대해서 얘기한다 그러길래 대한민국이 너무 분열되는 것 같으니까 이럴 때 오히려 우리가 마음을 다잡고, 마음을 다잡고 뭔가 좌든 우든 대한민국 정부가 중요한 거 아니냐, 대한민국 자체가 중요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요. 솔직히. 예, 그게 진정한 삼부 요인의 자세잖아요. 응? 우리가 대법원장이라든지 국회의장이라든지 국무총리 정도 될 정도 사람이면은 비록 아무리 국회의장이 뭐 운동권 출신이고 천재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할지라도 그 자리가 사람 만든다 그러면은 그 정도 머리는 돌아가고 그 정도 자세는 취할 줄 알아야, 그게 그래도 명색이 전 세계 6위 하는 국가에서, 경제력 세계 6위 하는 국가에서 국회의장 노릇을 할 정도면 그 정도 머리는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근데 거기다 대고 뭐라고 했냐면 마은혁이 임명하라. 그걸 보면서 국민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아, 급하긴 급한가 보구나, 얘네들이. 응? 거의 이제 끝물이구나. 응? 아니, 지금 뭐 이게 화투를 치면은 뭐 이제 막판이야. 막판인데 그러면 딱 들고 있는데, 야, 나 빨리 너 광 내라, 광, 저기 끄트머리 내놔. 그러면 그 무슨 얘기야? 광 피 내놓으라는 얘기는 내가 광 들고 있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잖아. 그게 왜 광이 필요하겠어요? 그게 모자르니까 필요한 거지, 모자르니까. 마은혁이를 왜 필요로 하겠어요, 이 상황에서. 그 사람들이 9명, 헌법재판소 재판관 9명 이쁘게, 모양 이쁘게 만들려고 마은혁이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응? 언제 민주당이 그럴 정신머리가 있어, 지금? 이재명이가 지금 중미산에 이런 상황에서 밤마다 지금 식음을 전폐하고 밤에 잠도 안 올 텐데, 어? 차디찬 깜빵에서 지금, 응? 대통령을 지금 생짜로, 현직 대통령을 생짜로 내란으로 엮어가지고 깜빵에 집어넣은 죄를 본인도 알 거 아니야. 어? 이게 만약에 뒤집혀버리면 본인은 어떤 죄를 받을지 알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밤에 잠을 못 자겠지. 응? 아니, 그러니까 <clears throat> 뻔히 내가 뭘 들고 있는지를 빤히 보여주는 발언을 한 것밖에 더 돼. 그러니까 기껏 한다는 소리가 어저께 이제 삭발하고, 3명 삭발하고, 국회의원 그것도 초선으로다가, 참 그것도 보면은 민주당도 보면은 참 그 공산주의자라는 놈들은 참 항상 보면 비겁한 놈들이야. 빡빡 깎으려면은 박지원이부터 나와서 빡빡 깎든지 정청래부터 나와서 빡빡 깎든지 새끼들. 응? 박찬대, 정청래, 박지원이 나와가지고 빡빡 깎아야 될 거 아니야. 왜 초선에 세 명이 빡빡 깎어? 그거부터 보면은 <laughs> 참 위급한 상황에서도 보면 서열이 있더라. 걔네들은 항상 보면 위계질서, 그 옛날 조선시대 같은 그 신분질서를 끝까지 지키려고 그래. 그 참 보면 우리가 민주당이라는 것은 말이 민주당이지 우리 옛날 조선시대 때도 얼마나 그 선비들이 맨날 입에 달고 다니는 얘기가 뭡니까? 민본정치잖아요. 조선시대 때 입에 달고 다니는 얘기가 민본정치 아니야. 그렇게 민본정치 잘하시는 분들이 왜 신분제는 유지할까? 어? 왜 양반 쌍놈은 그렇게 따져? 민본주의라면서. 그들이 얘기하는 민본주의는요, 본인들의 위치를 공고히 하기 위한 허울 좋은 이데올로기일 뿐이야. 그게 바로 민주당하고 똑같습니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바로 평양에 살고 있는 특권계층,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개딸이나 양아, 응? 그리고 뭐 저기 김어준 같이 코수염 붙이고 다니는 놈이라든지, 응? 그 지금 뭐 민노총 이런 사람들이 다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가 공산화되면은 다 평양 시민처럼 서울 시민으로 살고 나머지들은 다 쫓겨나서 저기 이제 지방에 사는 게 이게 이제 이 머리로 돌아가는 게 지금 민주당입니다. 그게 민주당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마은혁을 임명해 달라라고 이제 마지막까지 얘기한다는 거는 정말 이제는 본인들의 패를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지. 이제 우리가 서로 다 안다는 이거지. 이제 우리가 이제 고돌이 마지막까지 치면 상대가 뭐 있는지 다 알잖아요. 이제 표가 다 깔렸으니까. 패가 다 깔렸잖아, 이제. 응? 그리고 분명히 금요일날 선고하기로 했는데 안 하고 있잖아. 그리고 선고일까지 정하지도 않고 있잖아. 선고일을 왜 안 정하겠어요? 선고일을 제일 빨리 정하고 싶어서 이 난리를 치고 증인이 개판으로 하면서 졸속으로 진행했던 게 헌법재판소 재판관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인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빨리 하고 싶어서 환장하는 그 선고일을 왜 이렇게 안 정하겠어? 응? 그리고 왜 우원식은 마은혁이를 임명해달라고 소리를 마지막 외마디 비명을 지르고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저께 머리는 왜 빡빡 깎았겠습니까? 그리고 어저께 MBC에 왜 정규재하고 김상욱이는 나와가지고 위문 공연을 하고, 오늘도 김상욱이는 또 자기가 대통령 탄핵 기각되면은 마지막까지 단식 투쟁하겠다는데, 그래서 굶어 죽으라 그래요. 그냥 어차피 죽을 건데 뭐 죽은 목숨이야 그거. 김상욱이는. 걔는 단식할 필요도 없어. 담배에 맞아 죽어. 대통령 탄핵 기각되잖아요. 걔는 울산 시민들한테 담배에 맞아 죽어. 뭘 탄핵, 단식 걔가 국회에서 단식한다 그러잖아요. 왜 국회에서 단식하라는 줄 알아요? 울산 내려가서 맞아 죽을까 봐.
걔가 어떻게 울산을 내려가겠어요. 김상욱이는. 당분간 걔 울산 못 내려가. 대통령 탄핵 기각되는 순간 김상욱이는요, 울산에 못 내려가. 밤에 가야 돼, 몰래. 밤에 몰래 새벽에 갔다 새벽에 올라와야 돼. 안 그러면 걔 맞아 죽지. 울산 시민들이 걔를 놔두겠어요? 어? 그러니까 국회에서 단식하겠다는 얘기가 다 계산된 얘기야, 그것도. 비겁한 놈들은 머리가 그렇게 돌잖아. 응? 머리가 그렇게 돌아. 그러니까 지금 뭐 이제 부정선거 반대했던 사람들이 이준석이네, 응? 천하람이네, 그리고 뭐, 윤 대통령 탄핵 찬성했던 사람들, 유승민이네, 이런 사람들 이제 앞으로 당분간 이제 안 나와야 되는데 또 이제 MBC 같은 데 나오겠지. 응? 헌법재판소가 잘못됐네 뭐네 그러면서 한동훈도 그렇고. 네, 한동훈이 이미 눈치 까고 죄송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사과한다 어쩌고 하면서. 예, 뭐 되지도 않는 얘기지만. 아무튼 지금 이제 TV조선에서도 지금 계속 부장판사 출신 변호사들이라든지 헌법재판관 연구관 분들이 지금 내부 헌법재판소 분위기를 예측을 하더라고요. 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각파가 3명 이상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결론이 안 난다는 얘기. 지금 발표하면은 그냥 기각인 거죠. 기각. 기각인 겁니다. 물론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만 결국은 이걸 기각으로 때릴 놈은 없다. 왜? 이거 만약 기각되는 순간 헌법재판관 5명이든 뭐 4명이든 간에 그 지금 이게 기각되는 마당에서 본인들이 기각이란 것을 하겠느냐? 안 해. 인용이란 말은 안 해. 결국은 뭐 어떻게 한다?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형님 한번 살려주십시오. 정형식하고 조한창하고 김형두랑 이 김복형은 다 지금 완전 엘리트 판사잖아요. 그리고 여기 문형배하고 이미선하고 정계선은 그냥 지방 판사들이고 생긴 것도 똑같이 그 지방처럼 생겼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형님 저희 그냥 살려주세요. 저희 그냥 각하로 할게요. 이렇게 할 거야. 그럼 결국 그래서 제가 8대0 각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 5대3으로 기각되는 걔네들 다 죽어. 5대3으로 걔네들 만약에 인용하고 5명 이혼시키고 김형두까지 미쳐가지고 만약에 했다. 김형두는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닌데 김형두가 만약에요. 자기가 마음속으로 인용이라고 생각해도 김복형, 조한창, 정형식이 기각이라고 그랬는데 본인이 인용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어? 못해. 죽어도 못해. 왜? 맞아 죽는다니까. 맞아 죽어요. 그리고 변호사 개업하지 뭐니 앞으로 끝나는 거야 인생. 문형배, 이민선은 나가가지고 아예 죽을 때까지 변호사 개업 못해. 해도 안 돼 어차피. 받아주지도 않아. 예. 그런 상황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제 각하로 갈 가능성이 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그겁니다. 걔네들이 마음이 변절해가지고 무슨 변절해서 문재인을 싫어해가지고 각하를 하는 게 아니라 본인 목숨 살라고 각하를 하는 거야. 본인 목숨 살라고. 응?
자, 그래서 결국은 이제 오늘 마은혁, 다 잊어버린 마은혁을, 마은혁은 다 끝난 줄 알았던 마은혁을 다시 또 우원식 국회의장이, 담치기였던 우원식 국회의장이 마지막으로 외마디 일성을 한번 함으로써 본인도 할 만큼 했다. 이렇게 이제 이재명한테 얘기하려고 어저께 머리 깎은 3명, 응? 머리 깎은 3명은 뭐 공병호 박사 말로는 그 3명은 다 부정선거로 당선된 초선 의원들이랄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아무튼 머리 깎은 3명은 이제 어쨌든 이재명이한테 마지막까지 한번 형님 잘 봐주십시오 가는 거고, 그 우원식은 이제 내 할 도리 내가 했다. 제가 처음에 2달 전에 말씀드렸죠. 우원식은 이재명이 안 되길 바라는 애야. 왜 안 되길 바라느냐. 이재명이 나가 떨어지면 본인한테 뭐가 떡이 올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사람이야. 그렇지 뭐 어떻게 보면 친문이고 친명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한테 그냥 할 만큼 하겠다라는 것으로 오늘 마지막 마은혁 임명 촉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삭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그냥 이재명이가 공천 준 사람들이거든. 특히 그 김문수 이름 똑같잖아요. 전라도 곡성인가 아니다. 구례 거기 그분도 원래 있던 사람을 내보내고 뭐 김희철인가 뭔가 국회의원 내보내고 그 사람이 됐어요. 김문수인가. 그때 그 사람도 이재명이가 꽂은 사람이거든. 그 이재명이가 꽂은 3명의 초선 의원은 본인이 마지막으로 내가 고맙습니다. 이제 탄핵 기각되면은 본인들은 이제 이재명 날아갈 거 아니까 마지막으로 본인들이 할도리 하겠다 그래서 머리 깎은 사람 3명이고, 그리고 우원식도 형 나 저기 형이란다. 나 너 마지막으로 그냥 한번 울어줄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마지막 할도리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재명이 끝났어요. 내가 봤을 때. 끝났습니다. 우원식이가 저런 마은혁 임명하라고 하는 것도 솔직히 가능성 없는 얘기잖아. 사람이 있잖아요. 뭐 가능성 없는 얘기 할 때는 그건 인사치레인 겁니다. 우리가 보통 인사치레라는 것은 할 수 없는 것들을 할 때 우리가 보통 인사치레라고 해요. 인사치레. 실제로 되지 않을 것들을 하는 건 인사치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치레야. 새해 복 많이 받을지 어떻게 알아? 어? 새해 복 많이 받을지 어떻게 아냐고. 누가 복 주는지 누가 어떻게 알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치레잖아. 마찬가지로 마은혁 임명해 주세요. 인사치레야. 안 할 거 아는데 알잖아 이미. 이재명이 들으라고 한 얘기야. 그냥 기분 좋으라고. 삭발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누구야 그게? 저는 우리 김상욱이도 지금까지 이제 단식이네 뭐네 이렇게 한 얘기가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기각되면은 걔는 민주당으로 갈 애예요. 예. 그리고 김근식 뭐 이런 사람들 다 민주당 가야지 지금 뭐 공천홍보사하고 저기 지역 구민들한테 맞아 죽을 사람들인데, 어? 김근식이네 뭐 송파병 당협위원장 김근식, 울산에 김상욱, 김재섭 이런 애들 뭐 다 지금 보따리 싸야 되지 않겠어요? 뭐 당을 하나 새로 만들든지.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지금 당 새로 만들거나 민주당으로 갈 그 명분을 찾으려고 지금 단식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단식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건 한동훈은 그 배포도 없으니까 사과한다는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참 그래도 마지막 인간으로서 다행스러운 거지. 그 오세훈은 또 끝까지 무슨 얘기해? 조기 대선에 대해서 충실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 자기가 제일 먼저 탄핵돼야 된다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말 돌릴 수도 없는 거 아니야. 뭐 그런 상황으로 된 겁니다. 그러니까 다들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됐느냐. 지금 5대 3으로 지금 돼 있는 상태에서 결국은 8대 0으로 각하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를 본인들이 너무나 자명하게 느끼고 있고 피부로 느끼고 피부로 느끼고 공기로 맡고 냄새를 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각자들이 내뱉어놓은 말에 대해서 그 정당성을 찾으려고 지금 각자들의 입장에서 본인들에 맞는 맞춤형 어나운싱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 대표적인 시범타를 날린 사람이 누구다? 바로 우원식 국회의장의 <clears throat> 오늘 시국선언이었어. 세상에 시국선언이라는 것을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최상목 대행한테 할 줄은 몰랐습니다. 솔직히. 우원식도 그런 정도의 사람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씁쓸했어요. 솔직히 좀 씁쓸. 예. 인상도 좋고 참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재명보다 좀 낫지 않겠냐 생각을 했었는데 거기도 결국은 자기 정치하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사실 뭐 예, 그럴 수밖에 없겠죠. 현실 정치에서는 또 뭐 현실 정치 야비한 거니까. 아무튼 정말 현실 정치 야비하다는 것은 뭘로 느끼냐면 이제 이재명이가 끈떨어지면은 이재명이는 정말 능지처참 당할 거고 아마 거기서 아무도 그 이재명을 도와주지 않을 것이라는 거. 공산주의자라는 것이 왜 무섭습니까? 이 공산주의는 숙청의 달인이잖아요. 배신과 숙청의 달인. 왜? 공산주의 자체가 배신의 이데올로기잖아. 어? 마르크스, 레닌 이런 애들이 원래는 잘 먹고 잘 살던 애들인데 본인들이 부르주아인데 어떻게? 본인들이 부르주아인데 좀 잘 못 나가는 부르주아야. 그래서 자기네들 부르주아 계급을 배신한 놈들이 누구다? 그게 마르크스, 레닌 이런 애들이야. 스탈린이 뭐니 이런 애들. 본인들이 좀 한마디로 강남 좌파들 같은 거지. 강남에서 좀 잘 나갔으면 걔네들이 좌파를 했겠어요? 강남에서 어정쩡하고 좀 못 나가니까 강남 좌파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막말로. 응? 본인들이 뭔가에 그렇게 자격지심 가지고 아주 미쳐가지고 자격지심에 쩔은 애들이 원래 좌파하는 거잖아요. 어? 본인들도 인정하잖아 그거. 응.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황에서 이재명도 결국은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것이다. 이게 이제 보이는 거고, 뭐든지 아마 앞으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뒤죽박죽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헌재가 아마 지금 문형배는 아마 지금 밤에 잠을 못 잘 거예요. 예, 계속 계속 핸드폰으로 통화하고 있을 거야. 문자로 계속 보내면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뭐 이러면서 뭐 계속 문자고 어떻게 됐어? 이재명이 막 야 어떻게 돼가고 있어? 그러니까 띠띠 전화도 안 받고 나중에 이제 막 문자 막 200개 와 있는데 답장도 안 하고 있어. 할 말이 없으니까 뭐라 그래. 응? 나중에 막 이제 이재명이 개새끼야 하면서 뭐 너 새끼 나한테 막 이렇게 하면 이제 답장도 못 하고 막 벌벌벌 떨고 있는 거야. 이제 우리법 판사들, 응? 3명, 정계선, 막 이미선 이런 사람들. 응? 이미선은 막 자기가 지금까지 또 어렵게 벌어놓은 돈 걱정한다고 지금 이 돈 어떻게 혹시나 뺏기지 않을까 막 걱정하고 있을 거고, 응? 정계선은 정계선대로 아 이거 뭐, 우리 법 연구에 괜히 했나 이런 생각 들 거고, 정정민은 아이씨 얼떨결에 우리 법 연구에도 아닌데 자기는 여기 괜히 다 끝난 건 줄 알고 저기 숟가락 얹었는데 병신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응? 김형두는 아이씨 왜 괜히 내가 한 번도 쳐다보지도 말았어야 되는데 괜히 내가 쳐다봐가지고 이런 생각하고 있을 거고, 아주 재밌는 상황으로 이제 가고 있을 텐데, 결론은 어떻게 되냐면 결론은 아마 각자들이 각자 도생하는 상황으로 갈 겁니다. 예, 그리고 그 민주당의 그 각자 도생의 그 끝판에는 뭐가 있나? 이제 문재인이가 나오겠죠. 예. 이재명이가 날아가고 다시 이제 문재인 친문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겠지. 걔네들이 이제 우상호네 뭐네 이런 분들, 이제 이광재 이런 분들이 지금 이제 다 이제 준비하고 있겠지. 김경수나 이런 사람들. 오늘 김경수 이제 그 단식하는데 다 모였더만. 그게 무슨 얘기인 줄 알아요? 이제 이재명 너 끝나고 우리 차례야 이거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튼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싫다고 그래가지고 참 많이 고생했고 밤잠 못 주무셨는데, 오늘 우원식 국회의장이 자 우리 끝났어요 선언해주는 연설 한번 함으로써, 예, 완전히 오늘 아주 시원하게 좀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여기 법원 행정처장이들 우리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아, 법원 행정처 맞나? 아무튼 그 법무부 장관 대행 이런 분들도 아주 그냥 답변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아무튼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순리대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 대통령은 돌아오고 이재명은 깜빵 가는 상황이 더욱더 명확해지는 하루였다. 이런 말씀 드리려고 오늘 영상 올렸습니다.